히브리어 알파벳의 의미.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알파벳의 네 번째 글자인 달렛에 대해서 계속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렛은 가난한 자가 들어가는 열린 문을 의미하고 그것은 예수님을 상징한다고 함께 공부했습니다. 히브리어 알파벳 달렛이 의미하는 이 문은 바로 예수님이고 좁은 문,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역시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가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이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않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다 절도며 강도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의 양들은 반드시 예수님의 문을 통하여 그 우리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음성, 그 입에서 나온 말씀을 온전히 듣게 되면 하나님 나라의 문으로 들어가게 되고 또 그들은 하나님께 말씀을 받게 되고 다시 말씀을 전하기 위해 복음을 들고 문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것을 성경에서 출입한다라고 말합니다. 출입이란 말은 한자로 나가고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에서 출입한다라는 의미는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먼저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집트에서 나오는 것을 의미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성문으로 들어가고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하나님의 말씀인 감추어진 만나를 먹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인이 되기 위해 성문 밖으로 나가 복음을 증거하고 다시 그들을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을 출입한다라고 말합니다. 민수기 27장 16절에서 17절에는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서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방황하지 않게 하기 위해 한 사람을 세워 출입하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세워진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이고 여호수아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성경에서는 출입하게 하는 사람이 바로 왕이고 목자입니다.
예수님의 모형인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에 출입하게 하는 대표적인 목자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 곧 지혜를 구하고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출입하게 하는 자는 바로 이스라엘의 목자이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받아 주의 백성을 재판하는 이스라엘의 왕을 의미합니다. 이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재판하는 목자, 이스라엘의 왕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출입하게 하시는 분이고 양의 문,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십니다. 달렛은 알파벳의 네 번째 글자이고 숫자 4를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숫자 4는 4개의 복음서, 성막의 문을 짓는 4개의 실, 네 생물, 네 바람, 동서남북의 사방, 성전의 네 모퉁이, 구원을 의미하는 제단의 네 뿔 등 진리의 네 가지 측면과 통일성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19장 23절에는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고 기록했는데, 여기서 예수님의 겉옷이 네 개로 나뉘어졌고 예수님의 속옷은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하나의 옷입니다. 성경에서 옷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고 겉옷이 네 개로 나뉘어진 것은 영이요 생명인 예수님의 말씀이 네 개의 복음서에 각각 나뉘어서 기록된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있는 속옷, 그 본질은 바로 하나인 것을 의미하죠. 네 개의 복음서는 하나의 본질을 나눠 가졌기 때문에 그 네 개의 복음서에 담긴 내용을 합쳐서 함께 이해해야 하나의 본질이 완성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 보좌 앞에 서 있는 네 생물과 네 바람은 전부 하나님의 진리의 네 가지 측면을 상징하고 사복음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네 생물이라고 번역되었지만 원래는 네 개의 생명이란 뜻이고 성경에서 생명은 말씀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바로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성막의 출입구인 휘장은 청색, 홍색, 자색, 그리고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져 있습니다. 이건 역시 네 가지 진리의 속성을 의미하고 신약 성경의 네 개의 복음서를 의미합니다. 달렛은 예루살렘 성전의 동서남북 네 방향과 그 방향의 성문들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문이고 요한계시록에서는 12 진주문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 문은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각 지파에게 나눠진 유업을 의미하고 동서남북의 유업이 다 합쳐져야 완전한 유업을 얻게 되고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게 됩니다. 동서남북의 사방은 사방 이 끝에서 저 끝, 이방, 땅끝, 열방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유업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의 동서남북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땅을 덮고 있는 가나안 땅의 이방 족속들을 이방 나라라고 말합니다. 내가 나의 왕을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하나님의 거룩한 산인 시온에 진정한 왕, 하나님의 아들이 세워져야 비로소 이 유업을 얻게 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이스라엘을 출입하게 하시는 분이시죠. 그리고 12 진주문은 이스라엘을 출입하게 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세우신 12 제자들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문으로 나가 사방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그 말씀을 들은 자들을 데리고 문으로 들어오게 합니다. 그 문으로 들어온 자들은 이제 지성소를 향하여 나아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의미하는 문과 달렛이 상징하고 있는 의미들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